최진녕 변호사님, 정치 일 번지 하면 종로인데 종로에 누가 가느냐, 최재형 의원이 그대로 하느냐, 당에서도 고심이 깊었던 것 같은데 결국 비윤계로 꼽히는 최재형 의원 그대로 줬네요?
음, 한마디로 필승 카드라고 할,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필승 카드입니까?
어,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역구에 가다 보면은 지역적 기반도 중요하고 또 인지도와 또 국민들의 선호도 이런 부분이 중요한데 아시다시피 지금 최재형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고향이 서울 토박입니다.
예. 음.
초등학교부터 중구에 있는 남산초등학교를 나와서 종로구에 있는 그 당시에는 경기고등학교를 나왔지 않습니까? 서울대도 다 그 정도 있었으니까 결국 서울 중앙에 있는 지역의 토박이고 그리고 당선된 이후에도 어, 사문을 비롯해서 열심히 지역구를 갈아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대적할 만한 사람이 없었다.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나아가서 지난번 대선 같은 경우에는 대선 후보로서의 어떤 역량도 보여줬던 건 아니겠습니까?
예.
그렇기 때문에 지역에서는 지금 현재 이제 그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어, 사법연수원 제 동기이기도 합니다만 어, 노무현 대통령의 사위, 지금 그 민주당에서 공천을 받는다라고 하고 있는데 결국 둘이 붙었을 때 내부적으로는 어, 조사일과 훨씬 더 비교 우위에 있다.
음. 음.
이런 종합적인 판단을 했는 것 같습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여러 가지 얘기도 있습니다만 지금 최재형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어, 지난주 그 공천심사위원회 일 번 타자였습니다. 아홉 시 시작하자마자 바로 들어가서 바로 나오시는 모습을 제가 뵀었었는데 어, 지금 국민의힘으로서는 적어도 대선급을 보냄으로써 어, 정치 신인이라고 할 수 있는 민주당 후보와의 어떤 차별성 이런 부분을 했을 때에 현실적인 선택을 했다.
예. 예. 음.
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.
예.